따로 주소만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매물번호 확인 후 미리 연락주시면 예약을 잡아 현장 안내해드립니다. 계약된 매물은 광고를 내립니다. 안녕하세요. 백제부동산 본점 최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전북 정읍시의 빈집이며 주 출입문 기준 남향을 바라보는 구조입니다. 저렴한 빈집 매물번호 J-1499번입니다. 전북 정읍시 신태인읍 인근에 위치해 있고 토지면적은 약 139평이며 지목은 대입니다. 건물은 미등기 건물이고 건축물 대장이 없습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고 자연취락지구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으며 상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방 3개와 욕실 1개로 이루어진 구조입니다. 신태인 읍내가 차로 약 5분 거리입니다. 아늑한 마당과 정원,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전체 수리가 필요한 저렴한 빈집입니다. 폭이 약 2m 정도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으며 소형 차량 정도만 집 앞까지 진입이 가능해 보입니다. 약 80m 정도 떨어진 곳에 주차 가능한 곳이 있으며 담장을 철거하는 등의 조치로 주차장 확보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아늑한 앞마당이 있고 현재는 잡풀이 나 있지만 작은 정원공간이 있습니다. 뒷마당도 잡풀이 많지만 널찍한 공간이 있습니다. 현재는 비어있는 상태이며 비워놓은 기간이 있어 전체적인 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사생활 보호를 위해 연락 없이 개인적으로 방문하는 일은 절대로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